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멜론 리스너 여러분. 오랜만에 저희 일사일오가 돌아왔습니다. 이제 싱글로 Trouble, 커피라는 두 곡을 담았고요. 저희가 가장 최근에 작업한 곡이잖아요. 요즘 이렇게 막 저희도 유튜브도 보고 뭐 이런 에스엔에스도 보고 하다 보니까 되게 flirting이라는 이야기들이 너무 자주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
음.
그 flirting이 어떤 기술로서 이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나의 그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어떠한 기술로 표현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슬프게 표현하진 않았고 약간 신나게, 드라이브 좋아하잖아요.
음. 음.
그래서 차에서 많이 들으면 좋을 법 같은 그런 노래라서 어, 드라이브 하거나 뭐 출퇴근하거나 아니면 약간 텐션을 높이고 싶을 때 그럴 때 들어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, 그 설레는 느낌을 좀 느끼고 싶을 때 좀 들었으면 좋을 법한 노래이고요.
네. 넣었죠.
그 노래랑 더불어서 같이 좀 들을 수 있는 이런 플레이리스트를 저희끼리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, 첫 곡은 뭐죠?
오늘 발매된 일사일오의 Trouble이라는 노래.
음, 오늘 발매된 Trouble Trouble. 이거 듣고 나면은 약간 그, 예, 우리 엔지니어 분 굉장히 귀여운 따님도 끝나고 이 노래를, 예, 몇 살이지 가을이?
맴돌게 되죠. 네. 네. 따라 부르죠. 여섯 살.
그 나이에 따라 부를 수 있으면은 좀 모두가 따라 부를 수 있지 않나 하는 좀 기대도 좀 하고요.
가사에 대한 에피소드 없나요?
이 곡에 그 flirting도 좀 담았고요. 되게 매력적인 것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 그 요즘 이제 Love Dive라는 노래라는 곡에서 약간의 모티브도 가지고 왔고요.
아이브의 네.
그래서 그 노래도 오늘 플레이리스트에 있습니다. 그래서
그러면 아이브의 Love Dive라는 단어가 가사에도 들어가잖아요.
네, 가사에도 들어가죠.
그러면은 영향을 받은 건가요?
영향을 어, 사실 많이 받고 있죠.
아, <laughs> 아이브 팬이신 걸로.
네, 많이 즐겨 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왜 이렇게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노래도 너무 좋고요.
네.
이 노래를 듣고 좀 많이 느꼈어요.
음.
진짜 잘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.
저작권으로 문제는 없는 걸까요?
좀 봐주시면, 네, 제가 정말 한 단어 넣었거든요.
<laughs>
그래서 그게 이제 나의 그 마음을 표현하는 느낌으로 잠깐 담았으니까.
음, 네.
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는 그 레이니라 라브의 Mean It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그래서 그, 네, 그 노래도 드라이브 하거나 이렇게 뭔가 우리 출퇴근하거나 어딘가를 이렇게 갈 때 이, 이 사람이 힘들면 이 창밖을 바라보게 되잖아요.
미리. 네.
그래서 그 예전에는 우리 티비 보듯이 파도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나 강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나 그 불멍이 티비였대요, 옛날에.
음, 음.
그래서 그런 시간들 나의 지친 마음을 이렇게 일렁이는 것들을 좀 보면서 들으면 정말 어울리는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.
저도 이렇게 약간 지금 드라이브 하면서 감성적으로 느끼는 그 느낌이 좋더라고요. 오디아이이의 미스 서머라는 노래가 있거든요. 제가 이 노래 인트로 하다가 첫 소절이 보컬이 딱 나오는 순간 전율이 울려가지고 평소에 들을 때도 좋은데 운전하거나 뭔가 탈 것, 움직이는 것들을 타고 갈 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음, 음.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는 유브이의 이태원 프리덤이라는 노래인데 다들 보셨을 거예요. 디피투에서 그 윤대열 배우님이라고 계시거든요.
네.
그분이 열연을 처음부터 끝까지 끊기지 않고 그 노래와 함께 쭉 이어가는 걸 보고, 아, 내가 만약에 바이크를 타면 이 노래는 꼭 틀어야겠다, 꼭 틀면서 가야겠다 하면서 어, 이 노래를 좀 추천하게 됐습니다.
저는 다음 곡을 그 사이버펑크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어요. 거기서 알게 된 가수인데 프란츠 퍼디난드라고 garage 느낌의 락킹한 영국인 느낌 나는 밴드인데 No You Girls라는 노래가 있어요.
음, 노유걸.
네. 퇴근길에 이 노래를 들으면서 가면 되게 스트레스가 팍 풀리더라고요. 그런 느낌이 있어서 추천드리는 노래.
음. 그럼 저는 마지막으로 이제 나얼 선배님의 Baby Funk 이 extended 버전을 꼭 들어봤으면 좋겠는 게, 이렇게 펑크라는 게 되게 이렇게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데 막상 들으면 그, 그 매력적인 느낌이 빠져나올 수가 없거든요. 이게 노래가 거의 구 분을 넘길 거예요. 정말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그걸 끊임없이 이렇게 쭉 보여주다 보면, 아, 이 알앤비랑 펑크랑 소울이랑 합쳐진 음악이 이 진짜 그 밑에서부터 끌어올리는 감정을 정말 잘 표현해 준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제 강아지랑 산책을 딱 할 때 꼭 들었던 플레이리스트 중에 하나예요.
음.
이렇게 걸을 때 되게 잘 맞는 노래라서 나얼의 Baby Funk 추천드립니다.
음. 음. 저희가 오늘 트러블이랑 같이 소개해드린 플레이리스트랑 같이 들어보시면 이 더운 여름밤에 청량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